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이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평택시 고덕동 고덕국제신도시 금호어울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고덕동 고덕국제신도시 르플로랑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고덕동 고덕국제신도시 아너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고덕면 국리고덕하늘채시그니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고덕면 국리평택영화블렌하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군문동 평택군문 일 단지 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독곡동 아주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독곡동 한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동삭동 이편한 세상지제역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동삭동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삼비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동아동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비전경남아너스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비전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시대한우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신명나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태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비전동 평택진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동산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동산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서정벨로스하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서정스마트빌듀오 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세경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주공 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서정동 평택 서정동 롯데캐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세교동 개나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세교동 부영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세교동 태영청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만 원입니다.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삼 차 삼 대 일 블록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칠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소사동 평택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신장동 문영프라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신장동 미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 송담지엔하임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 힐스테이트 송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 늘푸른 사랑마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 현대아파트 현대 팔백이십사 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이충동 서정스마트빌듀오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이충동 이충동 부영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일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이충동 이충동 부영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이충동 이충동 부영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이충동 주공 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장당동 제일아이빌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지산동 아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지산동 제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지산동 현대, 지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일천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진위면 갈고치 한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진위면 견산리 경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평택시 진위면 견산리 한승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부영사랑으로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부영사랑으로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칠원동 동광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군모닝 힐맘시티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군모닝 힐맘시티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군모닝 힐맘시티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군모닝 힐맘시티 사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팽성읍 안정리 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평택동 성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평택동 평택역 코아루두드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모아미래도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스마트빌듀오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지혜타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카이마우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평택스마트빌포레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 평택 포승골든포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만호리 스마트빌듀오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포승읍 석정리 한라파인빌 구한라 공조사원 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합정동 주공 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합정동 참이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평택시 현덕면 인광리 이안평택 안중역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싸이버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싸이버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